고명호 의원님.
예, 우리가 아무리 이제 후보자의 자질과 도덕성 모든 것들을 검증하는 그러한 인사청문회지만 그 후보자의 인격이나 인간성을 모독하는 이런 발언들은 좀 삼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영혼 없는 뭐 이런 것들은 같은 동료 의원으로서도 참 듣기 거북하고 그 상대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여태까지의 그런 공직 생활이나 이 사회적으로 존경받아왔던 이러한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그런 어, 느낌일 텐데 좀 삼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예. 예, 위원장이 정리하겠습니다. 예. 예, 어, 이 자리는 국회의 권위를 지켜 국민을 대신해 후보자의 자질, 도덕성 등을 검증하는 자리입니다. 어, 그 취지를 살려서 최대한 서로를 존중하면서 진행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 정청래 의원님.
청문회가 순조롭게 잘 끝나가는데 괜히 의사진행 발언에서 평지풍파를 일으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영혼 없는 의사진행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 영혼 없는 후보자다 이런 얘기는 인사청문회에서 너무나 소프트하고 부드러운 얘기예요. 후보자가 만약에 그거에 대해서 모욕감을 느꼈다면 저는 그거보다 더 지난 질문 있잖아요. 문재인 정부 때 백 배, 천 배 심한 국민의힘 측의 그 질의도 많았어요. 오늘 민주당에서 굉장히 지금 얌전하게 하는 겁니다. 후보자도 그걸 참고하시고요.
예. 예.
그리고 저도 아까 질의했지만 정부에 따라서 후보자 입장이 많이 바뀐 거 있어요. 그러면 그냥 평범한 언어로 왜 이렇게 영혼 없이 갈팡질팡 왔다 갔다 하냐라고 질문하는 것조차 여당이 불편하다면 본인들이 과거에 했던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.